팔월 넷째 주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가연구소에 오신 여러분
인기가요. 환영합니다.
인기가요 엠씨 유진,
지훈,
성찬입니다. 하루 종일 케이팝만 들으신다고요?
케이팝의 매력의 끝을 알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인가연구소와 함께 케이팝의 매력을 집중 탐구해봅시다. 자, 오늘 인가연구소에 접수된 연구 대상이 어떻게 되죠?
네, 오늘은 엄청난 케이팝 스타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먼저 여름 흥행 불패 서머퀸의 귀환 레드벨벳과 글로벌 대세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또 청량한 댄스 힙합 웨이브의 텐앤 양양, 그리고 첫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씨아이엑스와 크래비티의 컴백 무대.
그 외에도 선미, 전소미, 더보이즈, 온앤오프, 골든차일드, 위클리까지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번 주 일 위 후보부터 만나볼까요? 보여주세요.
인기가요 사전투표는 아래 보이는 모바일 앱에서 계속 진행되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매력적인 연구 대상들을 만나볼까요?
네, 먼저 김우진 씨와 비지보이즈의 강렬한 무대,
차세대 걸그룹으로 급부상한 위클리까지 뮤직
스타트!
눈을 뗄 수 없는 카리스마,
무한 질주하는 슈퍼 루키,
패기로 가득 찬 아홉 소년들 크래비티 환영합니다.
아, 네, 드디어 첫 정규 앨범이 나왔습니다. 우, 축하드려요. 네, 타이틀곡 가스페달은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 타이틀곡 Get.
네, 요즘 예능도를 노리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에스비에스 예능 제작진분들께 어필 타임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안
안녕하세요. 네, 저도 러닝맨 좋아하는데 러닝맨에서 만나게 되길 기대할게요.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포인트 안무도 아주 예능감 있게 한번 가르쳐 주실까요?
아, 네, 우선 저희 포인트 안무에는 전진 댄스가 있는데요. 우선 팬분들의 마음에 전진.
네, 크래비티의 컴백 무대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만날 수 있죠. 서브곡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전에 청춘을 항해하는 마린보이 씨아이엑스 먼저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국내를 넘어 해외 차트까지 점령한
대체 불가 진짜 서머퀸의 컴백!
저도 진짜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레드벨벳 어서오세요.
네, 일 년 팔 개월 만에 완전체로 돌아오셨는데요. 팬분들께 인사와 함께 타이틀곡 퀸덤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러비들 저희 레... 어, 각자 인생에서 우리 모두가 queen and king이자 또 서로가 함께일수록 더욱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곡인데요. 저희 러, 러비들이 어, 저희와 함께 해준
네, 그리고 이번 앨범이 무려 오십 개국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레드벨, 레드벨벳의 인기 비결이 뭔지 다섯 글자로 얘기해볼까요? 조이씨.
아.
역시 센스도 퀸이십니다.
네, 퀸덤의 신나는 포인트 안무도 살짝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귀여운 안무.
라띠라뚜 빠빠디라 라띠라뚜 빠빠디라.
와!
레드벨벳의 멋진 컴백 무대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럼 다음 무대를 직접 소개해주세요.
네, 먼저 명화 같은 박지훈 씨의 무대와 웨이브의 자유로운 영혼들, 웨이브의 텐앤 양양, 완성형 아이돌 골든차일드의 무대까지 Music start!
청춘들의 공감을 노래하는
글로벌 열풍의 주인공
이천이십일 년 대세 중에 대세 투모로우바이 투게더입니다.
네, 반응이 뜨거운 타이틀곡 Loser Lover는 어떤 곡인가요?
네, 세상의 시선으로 피디님의 제안으로 연준 씨가 Loser Lover의 랩 가사에 참여하셨다고요?
네, 어, 랩에 대한 간단한 소개.
아, 네, 좋은 기회를 주신 방시혁 피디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날려주시죠.
어, 좋은 기회다.
네, 어, 우리 시혁 피디님.
네, 아주 흐뭇해하실 것 같네요.
네, 그리고 팬분들도 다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포인트 안무를 같이 배워볼까요?
네, 리듬을 타면
six, seven, eight.
I'm a loser, I'm a loser.
예! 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다음 무대 소개 부탁드려요.
네, 롤러코스터처럼 짜릿한 더보이즈의 무대.
그 전에 온앤오프의 매력에 쏙 빠져보시죠. Music start!
여러분, 드디어 인가연구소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 뭔가요?
네, 오늘 출연한 아티스트들의 공통점, 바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다는 건데요.
맞습니다. 특히 이번 스테이지가 대표적인 글로벌 K-팝 스타들의 무대인데요.
Z세대들을 위한 창가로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컴백 스페셜.
이어서 출구 없는 매력 전소미 씨까지 만나보시죠.
Music start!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곧 실시간의 투표가 마감되니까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투표를 서둘러주세요.
자, 드디어 지훈 씨가 기다리던 그 시간이 왔습니다.
설마 K-팝 퀸들의 차례인가요?
그렇습니다. K-팝을 퀸덤으로 이끈 두 팀이죠.
네, 여름을 지배하러 돌아온 서머퀸 레드벨벳의 동화 같은 컴백 무대와
독보적 아우라 선미 씨까지
눈을 뗄 수 없는 화려한 무대 함께 보시죠. Music
start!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팔월 넷째 주 실시간의 투표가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주 일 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드립니다. 네, 이 트로피는 꼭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다음 주 일요일에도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모두 모두 안녕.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